하트별 여러분, 오늘 스튜디오 촬영 가요.
스튜디오 촬영 왜 가요?
어, 저의 생일을 맞이해서요.
즐겁게 오늘 촬영할 수 있겠어요?
네! 네!
예쁜 표정 지어주셔야 돼요.
네. 네.
버스를 타고 김해 수로왕릉 앞에 위치한 스튜디오 리본으로 갔어요. 저희가 애용하는 스튜디오입니다. 올해는 새로운 컨셉들이 더 많았어요. 나영이는 어떤 컨셉일까요? 선영이는 삼십육 개월에 찍어줄게. 컨셉 장밋빛 인생. 촬영 전 옷매무새도 매만져주고
어, 나영아. 배경 예쁜 것 같아.
나영이도 마음에 드나 봅니다.
네가 꽃인지 어 꽃이 꽃인지 모르겠다. 예쁘다. 선영아, 여기 보니까 좋아?
가끔 있는 촬영이라 쑥스러운 나영이. 그래도 빙긋이 웃어봅니다. 본격 촬영 시작. 아주 조금은 긴장되지만 나영이는 이 순간이 좋다네요.
선생님 엄청 엄청 예쁜 얼굴 아니지만 엄청 엄청 이쁘게 찍어주세요.
네.
<laughs>
다리 이렇게 놓아봐. 다리 이렇게 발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이렇게. 네, 그렇지.
이 시간만큼은 나는 모델이다.
스마일. 자, 고개 숙 안녕. 이렇게. <laughs> 좋아, 좋아. 스마일 한 번 또. 그렇지.
나야 잘 웃는다.
잘한다. 안녕 잘한다. 가까이 한번 눈 크게, 눈 크게, 미소.
평소에 해보지 못한 포즈들 대방출.
안녕히 엄마 안녕. 삼촌 안녕. 다리 뻗어봐. 앞으로 다리 쭉 뻗고 앞으로. 다리 들어. 다리를 쭉. 그렇지. 손 양옆에 잡고. 좋아. 이쪽에 삼촌 여기. 한쪽 다리만 내릴 거야. 쭉. 그렇지. 스마일. 자, 다리 두 개 다 이제 내리고. 흔들흔들. 흔들흔들 해도 돼.
웃음을 잃지 않는 나영이.
됐어요. 잘했어. 안아주세요.
나영아 오늘 촬영해서 어땠어요? 재미났어요? 결과물 기대돼요? 어, 엄마도 너무 이쁠 것 같아 기대돼요. 우리 딸 잘했어요? 우리 선영이는 <laughs> 우리 어, 선영이 오늘 기분 어땠어요? 어? 어? 말이 없어.
너와 세상에서 만난 날은 세상이 나에게 준 선물 같았어. 나의 빛 나영아 사랑한다. 항상 건강하기.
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안녕.